오늘 말씀은 다윗의 승전가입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리기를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나귀 타고 입성할 때 사람들이 외쳤다고 그랬습니다. 호산나 찬양하리로다. 그들은 그들의 외침을 받는 나귀 타신 예수님이 그들의 환호에 응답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가셔야 된다고 생각한 사람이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 없이 승리, 십자가 없이 구원, 십자가 없이 기쁨이 있으리라고 기대했습니다. 로마의 세력이 전능한 메시아, 죽지 않고 싸워 이긴 메시아를 통해서 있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허상이었습니다. 오늘 승리의 노래를 하고 있는 다윗도 이 승리의 노래를 하면서 그가 인간 원수로부터 또 주변의 하나님 나라를 백성들을 괴롭히는 이방 나라의 원수로부터 건짐받아야 될 뿐만 아니라 사망으로부터 건짐받아야 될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이 승리의 노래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시편 십팔 편에도 나옵니다. 시편 십팔 편의 내용과 오늘 본문의 내용이 동일한데 알려진 것은 시편 십팔 편이 잘 알려졌고 오늘 본문 이십이 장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시편 십팔 편에 나오는 승리의 시의 원조, 오리지널 버전이 바로 오늘 본문 이십이 장의 내용입니다. 이 승리의 노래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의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날 승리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해서 이 승리의 찬가를 만들어 하나님께 올려드린 것입니다. 이 승리의 노래는 다윗의 노래이면서 다윗 왕조의 노래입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 절에 가서 보면 노래 가사입니다. 맨 마지막 가사에 가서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하도록 다윗과 그의 후손에게로다. 다윗에게 베풀어 주신 원수로부터의 구원의 은혜를, 또 그에게 베풀 원수로부터 구원의 은혜를 다윗 자손과 또 다윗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모든 백성에게 베풀어 줄 것을 기대하고 또 하나님께서 이 찬양을 통해서 약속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이 놀라운 것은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 봐도 이 표현이 좀 이상합니다. 우리 학생들 좀 보세요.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아주 단순한 일 더하기 이는 뭐냐고 물어보는 것 같이 아주 단순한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사울의 손에서 먼저 구원하셨습니까? 모든 원수의 손에서 먼저 구원하셨습니까? 예? 우리 학생들, 원수의 손입니까? 사울의 손에서 먼저 구원하셨습니까? 사울의 손에서 먼저 구원하셨습니다. 다윗이 언제 등장합니까? 사무엘 십육 장에 등장합니다. 사울로, 사울을 대신하기 위해서 사무엘로부터 왕으로, 차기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가 골리앗과 싸워 이김으로 그때부터 박해가 시작이 됩니다. 십 년 이상 사울에게 쫓기면서 사울이 죽는 그날 그는 사울로부터 완전히 건짐받고 기름 부음 받은 대로 유다지파의 왕이 되고 그 후 칠 년 후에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됐습니다. 그 이후에 왕이 되면서 그런 주변 나라들과 싸웠습니다. 그래서 승리를 이루게 된 겁니다. 바로 지난주의 말씀이 하나님 백성의 마지막 원수라고 할 수 있는 골리앗, 네 차례 모든 전쟁이 거인을 동원한 거인전입니다. 다윗과 다윗의 군대 앞에 다 끝났습니다. 다 멸망됐습니다. 그리고 등장하는 것이 승전가입니다. 자, 그러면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진 것은 나중에 하신 것이만 그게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문장의 맨 앞에 갖다 놓은 것입니다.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기 시작한 하나님께서는 마침내 다윗을 모든 원수로부터 구원하여 오늘 이 승리의 노래를 하게 하였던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한 번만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완전히 구원받을 때까지, 우리 구원이 이루어질 때까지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가사를 보면 사람으로부터 원수, 개인적인 원수, 국가적인 원수로부터 구원받는 것이 구원의 전부인 줄로 알았는데 이 가사 내용을 하나하나 샅샅이 훑어보면 그 원수 가운데는 개인 원수, 국가 원수보다 더 무서운 죄악의 원수가 있습니다. 사망의 원수가 있습니다. 불의의 원수가 있습니다. 누구도 감당하지 못하는 사망의 올무가 있습니다. 오 절 말씀, 사 절 말씀 보시죠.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여기 내 원수들에게서, 이미 사울의 손과 모든 국가 원수로부터, 국가적인 원수로부터 구원받은 다윗이 이 노래를 하면서 내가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그 원수는 어떤 원수입니까? 사울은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그를 건져낸 모든 원수들 아닙니다. 그러면 어떤 원수입니까? 오 절 육 절에 나옵니다. 사망의 물결이 나를 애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혹시 성도님 중에 사망과 관계없는 분이 있습니까? 단 하나도 없는 줄 압니다. 사망의 물결이, 불의의 창수가, 스올의 줄이, 사망의 올무가, 자, 왜 이렇게 이 사망의 물결이 왜 이다지도 강합니까? 사망의 올무가 스올의 세계로 우리를 떨어뜨리고, 스올이라는 것은 죽음의 세계를 말합니다. 아담이 아내가 준 선악과를 먹음으로부터 죄로 인하여 아담과 아담의 모든 후손에게 죽음이 임했습니다. 죽음은 미래 시제가 아니라, 미래에 있을 것이 아니라 이미 현재 시제입니다. 현재 우리의 상태입니다. 예수 안 믿는 모든 사람들의 상태입니다. 우리 안에도 사망의 물결이 있습니다. 죄의 물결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기억을 해야 될 것은 여기 오 절에 나오는 불의의 창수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여기 불의라는 것은 벨리알의 창수라는 뜻, 벨리알의 홍수라는 뜻이에요. 벨리알, 벨리알이 누굽니까? 이 벨리알은 신약 성경에서 사탄으로 나옵니다. 결국 누가 우리를 사망으로 이끌어가고 누가 우리를 죄악으로 이끌어가 죽음이 멈추지 못하게 합니까? 죄가 멈추지 못하게 합니까? 바로 어둠의 세력입니다. 누가 우리를 이러한 세력에서부터 건질 수 있겠습니까? 더 나아가서 다윗은 고백하기를 많은 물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건지셨다고 말씀합니다. 많은 물. 이 승리의 노래는 개인적인 문제, 국가적인 문제로부터 구원받는 것이 우리의 구원의 전부가 아니에요. 우리가 죄로부터, 사망으로부터 건져야, 건짐받아야 모든 것이 해결되는데, 이렇게 건지실 수 있는 분은 다윗을 건지신, 그리고 다윗의 주님으로 오셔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신 우리 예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의 가문에서 나온 메시아가 그의 백성을 죄 가운데 건지려고 오셨고, 나귀 타고 입성하셔서 사람들이 환호할 때 예수님이 생각하신 것은 십자가였습니다. 다윗은 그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바로 이 절 삼 절에 답이 나옵니다. 그는 여호와 하나님을 그의 유일한 구원자, 완전한 구원자로 인정하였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그의 유일한 구원자, 완전한 구원자로 고백하였습니다. 이 절 삼 절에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이 문장을 자세히 보면 히브리어 말로 이 말씀을 들을 때하고 한국말로 들을 때 그 개념이 너무 다릅니다. 히브리어는 이렇게 안 돼 있고요. 여호와 나의 무엇, 여호와 my something, 여호와는 나의 무엇이다. 아홉 번 반복한 다음에 여호와 나의 무엇 아홉 번 반복한 다음에 이게 주어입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문장을 씁니다. 폭력으로부터 당신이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 나의 무엇 아홉 번 되시는 그분이 다윗이 해결할 수 없는 폭력, 불의, 죄악, 사망의 폭력, 죄의 폭력, 사단의 폭력에서부터 건지셨다는 고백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렇게 됩니다. 여호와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를 위해 나를 건지는 분, 내가 피할 내 반석의 하나님, 나의 방패, 내 구원의 뿔, 나의 높은 망대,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 나의 구원자.
당신께서 나를 폭력으로부터 건지셨습니다. 구원하셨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요? 조금 구원하는 분이 아니고, 찔끔 구원하는 분이 아니고, 잠시 구원했다가 포기하는 분이 아니고, 완전히 구원하시고 온전히 구원하시고 끝까지 구원하시는, 과거에도 구원하셨고 현재도 구원하시고 앞으로도 구원하실. 그래서 아홉 번 여호와는 my something, 여호와는 나의 something, my something이라고 아홉 번 고백한 이 아홉 번의 고백 속에 구원이라는 단어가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나를 건지는 자, 나의 구원의 뿔, 나의 구원자, 당신께서, 그런 당신께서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구원이라는 단어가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그럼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다윗의 완전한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과거에도 하셨고 지금도 하고 계시고 앞으로 끝을 낼 것입니다. 성경의 위대한 이 승전가가 오늘 여기 다윗 때 한 번 나오고요, 모세 때 한 번 나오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 때 한 번 나옵니다. 다윗과 모세와 예수 그리스도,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 하나님의 홍해를 마른 바다, 그 마른 땅처럼 갈라 통과하게 하시고, 애굽에 추격하던 애굽의 군대는 그 병거들과 말들과 함께 군인들이 다 홍해에 수장됐습니다. 마침내 애굽의 세력으로부터 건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출애굽기 십오 장에 난리입니다. 찬양에, 감사에, 승리의 개가를 부르면서 환호합니다. 애굽의 군대를 꺾으시고 애굽의 군대를 수장시킨 하나님께서 우리를 마침내 가나안 땅에 심어 온 세상 나라 멸망시키로다. 그게 바로 원수로부터 건짐받은 다음에 나오는 승리의 노래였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모든 싸움에서 이기고 가나안 정복을 마치고 오늘 본문에 이 승리의 노래가 나오는데, 그것으로 승리가 끝난 것이 아니라, 원수로부터 구원받는 것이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구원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다윗은 사울과 경쟁에서 이겼습니다. 주변 나라와 경쟁에서 이겼습니다. 그러나 십수년 동안 징계를 받고 고생하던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죄와 싸움에서 졌기 때문입니다.
밖에 사람도 무섭지만 내 안에 있는 나는 더 무섭습니다. 밖에 사람도 우리를 위협하지만 안에 있는 거짓된 나는 나와 함께 있으면서 나를 기가 막히게 속여 거짓된 나를 참나로 착각하게 하고 멸망의 길로 가면서 영생의 길로 간다고 우리를 속이고 있습니다. 거짓된 나로부터 건짐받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거짓된 나가 나를 속이지 못하도록 할 수 있는 자가 누굽니까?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본문에는 죄로부터 건지는 내용이 등장을 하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 보시죠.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또 그의 앞에서 완전하여 스스로 지켜 죄악을 피하였나니. 결국 이 모든 것을 이루실 분은 다윗도 아니고 다윗의 후손도 아니고 다윗과 예수님 사이에 수없이 많은 왕들이 있었습니다. 다윗 다음에 첫 번째 왕이 솔로몬이고 그 맨 마지막이 예수 그리스도인데, 솔로몬부터 예수 그리스도 오기까지 다윗의 왕위를 앉았던 모든 왕들은 전부 다 사고를 쳤습니다. 솔로몬이 첫 번째 타자고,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나라를 멸망시켜서 바벨론 포로가 되게 했는데, 백성을 구원하는 도구로 세웠던 왕조가 죄악에 빠짐으로 왕조 자체가 건짐받아야 되는, 왕조 자체가 건짐받아야 왕이 다스리는 백성이 구원이 있는데, 그것을 이루기 위하여 마침내 오신 분이 다윗의 마지막 자손, 다윗의 왕위를 이어받기 위해서 처녀의 몸에서 태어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분은 우리를 완전히 구원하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를 의지하고 바라보는 자를 완전히 구원하실 분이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은 자기의 완전한 구원의 하나님을 어떻게 의지하고 바랐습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의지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바라보았습니다.
칠 절 말씀 주목해 보시죠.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환난 중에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아뢰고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 귀에 들렸도다. 부르짖음은 하나님이 듣고 응답하시기 전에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전쟁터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힘으로 싸웠습니다. 골리앗과 싸울 때 자기 힘과 지혜로 싸운 게 아니라 자기 힘도 필요하고 지혜도 필요했지만 그 힘과 지혜를 사울 골리앗을 죽일 수 있게 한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그는 전쟁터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갔습니다. 원수를 끝장내기까지 뒤로 물러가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이 말씀을 쭉 보시면 놀라울 정도로 그의 고백이 나옵니다. 내가 적진을 향해 달려가는데 포기하지 않는다. 원수가 넘어지고 쓰러지고 원수가 끝나기 전에는 포기하지 않는다. 삼십팔 절 삼십구 절입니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 멸하여 싸우며 그들을 무찌르기 전에는 돌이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그들을 무찔러 전멸시켰더니 그들이 내 발 아래에 엎드러지고 능히 일어나지 못하였나이다. 다윗으로 이렇게 하게 하신 하나님, 결국 다윗의 마지막 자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원수를 끝장내기 위해서 죄와 사망, 사단을 끝장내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달리셨고, 그 은택만으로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승리의 삶을 살 수 없기에 성령을 보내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그 승리의 찬가를 부르면서 승리를 향해 나아가도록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왜 끝까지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했습니까? 그분만이 응답하신다고 그는 확신하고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을 도와주시는 하나님은, 다윗을 도와주시는 하나님은 아무나 도와주는 게 아니라 다윗의 원수들은 도와주지 않습니다. 다윗의 원수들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다윗의 원수들에게는 구원의 은혜를 베풀지 않습니다. 사십이 절 보시죠. 사십이 절입니다. 사십일 절에 보면 주께서 또 내 원수들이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들이 도움을 구해도, 이거는 원수들입니다. 그들이 도움을 구해도 구원할 자가 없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돈에게 부르짖으면 돈이 구원합니까? 명예에게 부르짖으면 명예가 구원합니까? 권세에게 부르짖으면 권세가 구원합니까? 구원하는 것 같습니다. 돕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끝은 허망함입니다. 우리를 도울 뿐, 다윗을 도운 여호와 하나님, 다윗을 도왔던 그 하나님께서 마침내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다윗의 마지막 자손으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십자가의 구속사역을 통해서 우리를 죄에서 건져 사망에서 건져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하시는 겁니다. 성찬이 뭡니까? 승리의 만찬입니다. 교회가 뭡니까? 승리의 기념탑입니다. 승리를 기념하는 영원한 집입니다. 그 집을 구성하는 자들은 오늘 여기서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백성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성령에 이끌려 살아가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입니다. 과거에 구원하셨기에 오늘도 구원하시고 앞으로도 구원하실 분이기에 우리는 그분을 바라보면서 나를 괴롭히는 죄악의 홍수, 각종 올무, 내 안에 있는 나의 적, 눈에 보이지 않고 손으로 만져지지 않지만 나를 좌절하게 만들고 낙심하게 만들고 탄식하게 만들고 하나님이 나와 상관없는 것처럼 죽은 모습을 하고 살아가게 하는 이 어둠의 세력, 그걸 건지시는 분은 우리 예수님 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찬에 참여하는 가운데 아, 그렇구나. Victory only in Jesus. 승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있구나. 나 그거 누리게 하옵소서 하는 이런 마음으로 성찬에 참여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